미국, 유럽 등지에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같은 마법 같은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악마도 천사로 변하게 한다는 K마법. 미국 부모로부터 매일같이 귀따갑게 칭찬을 듣는다는 그것 무엇일까요? 이번 도쿄 올림픽에서 우리나라는 종주국임에도 금메달을 따지 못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승리라며 외신들은 추켜 세우고 있습니다. 태권도 종주국인 한국은 이번 대회에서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를 획득했습니다. 태권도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2000년 시드니 대회 이후 한국 선수가 금메달을 따지 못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그럼에도 한국 태권도는 종주국의 위엄을 과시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림픽 정신은 승패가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총 7개 나라 선수가 8개의 금메달을 나눠 가진 것에 그만큼 태권도가 전 세계에 보급됐고 전력 평준화가 이뤄졌다는 의미로 평가하며 코치진이 한국인임에 주목한 것인데요. 특히 태권도 여자 49kg급에서 태국 선수 파니팍 옹파타나키트가 깜짝 금메달을 따면서 11년째 지도해온 한국인 지도자 최영석 감독에게도 시선이 쏠렸습니다. 어릴 때 몸이 허약했던 옹파타나키트에게 아버지가 태권도를 권했고 그녀를 지도한 최영석 감독은 2002년부터 태국 국가대표팀을 이끌며 2006년 태국 왕실로부터 훈장도 받은 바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태국으로부터 귀화 요청을 받았지만 고민하는 중이었던 최 감독은 더 큰 그림을 그리고자 귀화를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스포츠 외교의 절정 아닌가 싶습니다. 단순한 메달 따기에 치중하지 않고 전 세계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에 우리 선수들의 매너와 품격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다빈 선수는 태권도 여자 67kg 초과급 결승에서 밀리차 만디치의 7대10으로 패해 은메달을 땄습니다. 평생의 숙원인 금메달을 눈앞에서 놓친 순간 그 안타까운 마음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짐작이 가는데요. 결승에서 패한 이다빈 선수는 곧바로 마음을 추스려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에 깜짝 놀란 만디치 역시 예의를 갖춰 이다빈에게 인사를 건넸는데요. 바로 이런 모습이 태권도 정신이었고 외신들도 진정한 스포츠맨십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이다빈은 이기겠다는 각오로 들어가기는 했지만 졌다고 그 자리에서 아쉬움을 내비치는 모습을 하면 승리한 선수도 마음이 좋지 않을 것을 우려하며 당신은 정말 대단한 선수야, 그런 마음이 나왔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다빈 선수의 아름다운 모습에 2016년 리우올림픽 8강전 패배 후 승리한 상대 선수의 손을 들어 올려주며 리스펙트를 전한 한국 태권도의 간판 이대훈 선수의 일화도 다시 회자되었는데요. 아부가오시와 남자 68kg급 8강전에서 접전 끝에 8대11로 패한 이대훈은 상대를 바라보다가 환하게 웃으면서 다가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승자의 손을 들어올리는 세리머니를 한 것인데요. 어릴 때는 경기에서 지면 슬퍼하기에 바빴다. 예전 올림픽에서는 지고 나서 상대가 어떤 세리머니를 하는지 못 봤다. 경기에서 승자가 나왔을 때 패자가 인정 못한다는 식으로 나오면 승자도 기쁨이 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패자가 인정해주면 승자도 마음 편하게 다음 경기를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며 그게 스포츠맨십, 예의라고 생각한다고 세리머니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우리 한국 선수들의 모습이 바로 미국과 유럽 학부모들이 태권도를 통해 자녀에게 가르치고 싶은 자세입니다. 현재 이탈리아에서 전 세계를 홀리는 한국 문화라며 이면 가득히 설명하는 것이 바로 한국의 태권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 어릴 적 다니던 태권도장 문화입니다. 이미 헐리우드 스타들 사이에서 자녀 교육 필수 코스로 입소문을 타 이들의 2세들이 태권도 복장으로 포착된 것이 한두 번은 아닌데요. 흥청망청 향락의 대명사 헐리우드지만 자녀를 위해 맹모삼천지교 뺨칠 열의를 보이는 스타들이 태권도장의 성지 한국인이 가장 많은 LA를 찾는 일은 많았습니다. 최근 국기원의 아메리카 갓 탤런트 시범 영상으로 기예로서의 매력적인 강력한 호신술이자 절제와 예의를 갖춘 태권도로 부상하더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아이에게 좋은 교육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서구권은 아장아장 걷기만 해도 태권도장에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는 투덜투덜 대지만 어린이집 같은 한국의 태권도장은 말 그대로 환호하는 학부모들로 성황입니다. 아이의 정서교육과 체력 단련 사회성을 기르기에도 좋은 데다 학부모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부상한 것이죠. 외국의 학부모에게 찬탄을 받는 LA 태권도장의 시스템은 일명 종합체험학원이라 불리는 한국의 태권도장 시스템과 똑같습니다. 이용자의 대부분 역시 중학생 이하의 청소년 혹은 어린이로 체력 인성 단련 등을 이유로 등록시키는 것도 한국과 똑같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어린이들이 주를 이루기도 하는 도장은 태권도를 통해 예절 교육을 배우고 사회성을 키우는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90년대의 치열한 내부 경쟁 과정에서 태권도장이 유치원화였는데요. 덕분에 어린애들이나 하는 무술이라는 인식이 강해져 청소년 성인 태권도는 축소되고 실전 무술에 의문을 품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다른 무술들이 격투기 붐으로 발전을 거듭하는 동안 한국 태권도장 시스템은 유치원과 학원 그 어딘가에 머물고 있다고 혹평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유치원, 어린이집보다 지켜야 할 법규나 규정은 자유로운 반면 값싸고 상대적으로 질 좋은 데다 또래 아이들과 신나게 놀고 지배와 파김치가 되는 태권도 플러스 알파에 환호하는 것이죠. 또한 미국의 아이들은 보통 어른들에게 hi하며 손 흔들고 인사라는 것에 익숙한데 도장에 다닌 아이들이 동네 어른들에게 안녕하십니까 90도 배꼽 인사를 하는 모습에 다른 부모들이 서로 우리 애도 맡아달라고 찾아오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변칙 보육시설 및 종합체육관이 된 태권도장의 변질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 우리나라와는 달리 호감정으로 반기는 미국 학부모들은 태권도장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예절이 뭔지 질서가 뭔지 모르는 미국 아이들에게 예절 교육을 하기 때문에 악마 같은 아이가 천사처럼 변했다는 글이 이어지는 것인데요.
태권도로 수련하고 또래와 한창 눈치 보지 않고 놀다 보면 파김치가 될 수밖에 없죠. 실제로 뉴욕의 태권도장 사범들은 원생들의 어머니에게 극찬만 하루 종일 듣는 것은 다반사로 태권도장 리뷰 132개 중 별점 평균이 4.8로 태권도장 리뷰는 학부모들의 극찬과 오열로 넘쳐납니다. 태권도와 정신적 육체적인 훈육에 대해 배우기 좋은 곳. 또한 부모의 밤, 휴일 및 여름 캠프와 같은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재미있는 활동을 할 수 있고 부모가 자신의 양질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에 대한 규율과 열정을 제공하는 놀라운 강사와 훌륭한 장소. 제 아이들 모두가 등록되어 있으며 인내심, 존경심, 결단력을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자부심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것 외에도 개발할 훌륭한 인생 기술이라는 호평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인터넷에 뉴욕 태권도로만 검색해도 나오는 99% 리뷰는 악마도 천사로 만들어버린다는 K 태권도의 리뷰는 넘쳐나죠. 리뷰 한번 보겠습니다. 8살 난 우리 아들은 지난 4년 동안 전문 태권도장에 다녔는데 더 이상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태권도가 가르치는 정신은 정말 놀라우며 예의범절 교육과 아이들 케어 완벽한 밸런스입니다. 그랜드마스터 김은 이 클럽의 심장이자 소울입니다. 그는 모든 학생들을 마치 친자식처럼 진정으로 사랑해줍니다. 우리 아들은 정말로 훌륭하게 성장했고 태권도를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는 태권도장을 100% 추천합니다. 이곳은 태권도 기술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아이들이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훌륭한 과외 활동입니다. 게다가 학부모들에게 친절한 분위기인 것은 보너스입니다. 3살 반인 제 아이도 몇 달 전부터 다니고 있어요. 저는 처음에 아들에게 너무 무리 아닐까 걱정했는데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제 생각에 태권도가 아이한테 자신감을 키워준 것 같습니다. 그게 제가 가장 바라던 거였죠. 모든 선생님들은 정말 훌륭하십니다. 대체 어떻게 하시는 건지 울고불고 떼를 쓸 때에도 저보다 빠르게 울음을 멈추게 하고 저보다도 애를 더 잘 복돋아 주시더라고요. 제 딸은 지난 3년간 태권도를 다니고 있는데 얘가 정말 좋아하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태권도장에서 태권도는 물론이고 규범과 자제력, 자부심 그리고 다른 능력들을 배웁니다. 바로 그 나이 때 배워둬야 할 정말 중요한 것들이죠. 게다가 애가 친구들도 아주 많이 사귀었어요. 직원분들은 따스하고 친절하며 책임감이 있습니다. 동시에 엄하고 다양성에도 열려 있어요. 관장님 역시 정말 재미있고 훌륭한 사람입니다. 미주권은 특히나 또래의 영향으로 인생이 흔들리는 것이 한국과 다르죠. 약이나 총기 사고도 빈번한 곳이기 때문에 한순간에 나락으로 빠지고 길을 잘 못 들 수도 있는데요. 인성교육을 바탕으로 올바른 곳으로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일탈의 기회가 줄고 또래 같은 인성의 친구들을 사귀면서 서로 경계가 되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도장에서 더욱 예절과 인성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일례로 한국 도장에서도 형제의 일탈은 부모가 잡지 못하지만 도장 사범님을 상대로 대련하면서 마음 잡는 경우도 많죠. 가라테는 이제 올림픽에서 퇴출되어 볼 수 없지만 더욱 부흥하는 태권도는 전 세계 아이들과 학부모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태극기가 걸려있고 한국말 구령이 울려 퍼지는 도장은 사실상 한국의 영토다. 재미교포 태권도 사범이 성공 스토리 특강에서 언급한 말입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에 따르면 태권도 회원국은 210개국입니다. 유엔보다 많은 나라가 가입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차렷 경례로 대련을 하는 우리와 많이 닮은 세계인이 늘어난다는 것은 곧 우리의 발판이 되어준다는 말이겠죠. 무술이지만 상대를 상처 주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갈고 닦는 교육 무술로 앞으로도 더욱 부흥하며 필요한 덕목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